십 년 전에 사라진 목련화가 나타나서 인천발 하와이행 비행기.
아니.
무조건 산채로 잡아오라.
작전 개시하라.
자리로 돌아가세요.
당장 항로 변경하라. 오랜만이다, 목련화.
아우, 나가요. 어머, 흰자 봐, 어떡해. 아우, 미쳤어. 집을 이렇게 못 준다더니.
혹시 무슨 일 하세요? 액션 배우? 국정원.
거기 우리 요원이 하나 타고 있습니다.
어디 가네?
하와이.
여보.
구해야죠, 비행기.
정리하자.
죽었어요.